뚱뚱뚱 Vamos corren por la victoria.
또 시작이네.
나오미 나오미 일라오미 뚱뚱뚱뚱.
그래, 삼촌 찍어야지.
박수. Hi 그래.
Hi.
Vamos 해줘. Yes, vamos.
Vamos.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김포호랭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 FC 안양과의 일전이 치러지는 날이 밝았습니다. FC 안양 현재 리그 1위입니다. 저희는 현재 6위고, 근데 6위라 해도 승점차가 사실 1, 2점 그 고방 반등반등이어서 오늘 승리한다 그러면 또 3위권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뭐 크게 그건 염려치 않습니다. 다만 FC 안양은 현재 저희랑 경기 수도 같으면서도 동시에 10점 차가 납니다. 예, 굉장히 잘하고 있는 거고요. 반면에 아까 데이터들을 한번 쭉 훑어보니까 FC 안양 같은 경우는 특정 어떤 선수가 득점이 엄청 높거나 도움 순위가 엄청 높거나 이런 선수가 없어요. 제일 잘하고 있는 선수가 마테우스라는 선수입니다. 근데 리그 전체 선수들 순위를 보면 또 밑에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결국에는 FC 안양은 팀플레이를 하는 팀이다. 물론 모든 팀들이 다 팀플레이를 하지만 특히 안양 같은 경우는 전체가 한 팀이 돼서 원팀이 돼서 치는 경기고, 그와 비슷한 규모를 갖고 있는 게 또 저희 김포의 스타일이 있습니다. 김포 같은 경우도 플라나 선수가 현재 그 공격 포인트 적용에서 앞서 있는데, 동시에 반면에 저희는 순위적으로 또 위에 있죠. 그래서 저희들도 보면은 전체가 함께하는 원팀 플레이를 한다. 그래서 오늘은 팀 대 팀의 플레이이기 때문에 오늘은 진짜 말 그대로 감독놀이가 되는 싸움입니다. 감독들의 지략 대결이 굉장히 큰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 한편으로는 저희 김포 그 팬분들이 브루노 선수의 골을 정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진짜 기다려.
예, 브루노. 근데 브루노가 또 FC 안양 출신이에요.
오.
예, FC 안양에서 온 선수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친정팀을 상대로 폭주기관차 같은 역할을 해서 FC 안양전을 꼭 승리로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김포FC 오늘 FC 안양 1위 팀 우위보다 위에 있을수록 잡아야 승점이 좁아지는 만큼 꼭 승리로 보답하고 상위권으로 도약하겠습니다. 김포FC 파이팅! 가자!
아니, 근데
아버지, 나 호텔 가고 싶어요.
오늘 골 누가 넣을 건지 예측 좀 해주세요.
아, 오늘 넣을 선수 너무 많은데 일단 브루노가 한 두 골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애증이 브루노다, 애증이 브루노 진짜.
<laughs> 브루노가 한 두 골 넣어줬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로 뭐 루이스 한 골 넣고 그렇게 예, 3대 1, 3대 1.
루이스 3대1.
저의 목소리로 안양 부셔버리겠습니다. 자, You Can Do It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You Can!
이어서 바로 승전보를 올려라 가겠습니다. 승전보를 올려라. 김포의 전장을 앞으로 전진하리라. 전장을 지배하는 자가 승전보를 올려라. 김포의 전사여 끝까지 함께하리라. 승리의 그 순간이 오면 승전보를 올려라. 김포! 김포! 김포!
금빛 승리를 위한 전반전 킥오프!
자, 전반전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김포의 시그니처곡 You Can Do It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자, 우리 김포 선수들 힘낼 수 있도록 제가 김포 오면
조만 집중, 조만 집중, 조만 집중해야 돼. 조만 집중, 조만.
자, 이어서 노래 승리를 위하면서 힘차게 외쳐보자. 김포 FC 영원한
아니 이거 수염 길이가 다 선홍오셨는데. 선홍오셔서 생겼지. 카드를 집에 놓고 왔나요? 이 정도는 옐로 카드 치즈.
자, 다시.
했어. 야, 경고를 계속 주는 거야. 너 한 번 더 하면 경고야. 이거를 한 10명 깔아놔. 그리고 그 다음부터 계속 경고야.
선수들의 안전을 위해서
역시 버거킹 일할 시간이야.
자, 더운 날씨에 이렇게 뛰어라 나가자 앞으로 김포의
이야, 이거 되겠는데? 되겠는데?
그렇죠. 김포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최강 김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강 김포!
최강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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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김포!
할 수 있다!
최강김포! 최강김포! 최강김포!
열심히 뛰어준 우리 브루노!
브루노! 브루노!
괜찮습니다. 손정의!
깜짝 이벤트였나? 지루하니까 긴장하라고 이벤트예요. 좋다. 아이고야, 슬라빠 힘 좋네.
자, 이어서 골든크루 거세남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크루 거세남성! 골퍼를 뒤덮는다!
아니야! 우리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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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골든크루 거세남성 손털을 뒤덮는다. 안양은 두렵지 않아. 우리가 김포 FC다. 전반 평가.
네네, 전반 평가.
아, 역시 안양 힘듭니다. 쉽지 않은데, 근데 생각보다 지금 뭐 팀 대 팀이다 그런지 몰라도 플레이 자체가 지금 누군가 하나가 이제 무너져라 이 한 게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은 선수들이 굉장히 좀 파이트합니다. 이제 안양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영화 개봉도 앞두고 있고 또 1위란 수성을 지켜서 바로 즉각 이제 바로 승격하겠다 그런 의지를 보이는 것 같고, 김포도 안양을 상대를 잡고 상위권 도전에 확실히 매를 먹겠다 뭐 이런 상황인 것 같은데, 현재 상황 봤을 때는 마테우스 선수를 굉장히 잘 묶고 있고, 반면에 저희 이제 브루노 선수가 친정팀을 상대로인지 몰라도 굉장히 파이트합니다 지금. 아, 결정적인 찬스가 하나 있었는데 그 결정이 엄청 멋있었거든요. 오버헤드킥 들어갔으면 대박인데, 아무튼 후반전 제가 봤을 땐 플라나 기용할 거고, 그렇게 김성주 선수 들어온다 그러면 뭔가 세트 플레이에서 득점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충분히 역전해서 들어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떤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후반전 좀 더 화이팅해서 이 목소리 한번 갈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전반전에 양팀 통틀어서 가장 인상적인 선수 누구예요?
안재민.
왜요?
측면에서 엄청 잘해주고 있어요. 빠르게.
아, 근데 눈썹 하셨어요?
눈썹이요?
네,
뭐지? 써니 언니네 가게는 뭐지?
자, 양팀 통틀어서 가장 인상적인 선수 얘기해 주세요.
브루노.
브루노요? 왜요?
그냥 사랑해요. 아, 아까 그 오버헤드 보셨어요? 그런 거 할 수 있는 사람이야.
약간 브루노를 애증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언젠가는 잘할 거라 믿습니다.
파이팅. 자, 가장 인상적인 선수 누구예요?
네? 안재민이요.
왜요?
약간 아까 공중볼 경합할 때도 바운드 되면 바로 발 안 대고 머리부터 박고 시작하고 제일 투혼.
아, 투혼을 많이 잘 보여줘서?
네, 약간 국대 황인범 느낌.
오케이.
자, 다들 크게 한숨 심호흡 한번 쫙 하고 저희 목소리 한번 다시 모아서 자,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저희
아직 시간 많이 남은 거죠?
네, 뭐 아주 충분합니다.
승전보를 울려라 하겠습니다.
안양이 잘하는 플레이를 한 거예요.
승전보를 울려라!
관중 여러분, 23라운드 FC 안양과의 경기는 1대 0으로 아쉽게 패하고 말았습니다. 최선을 다한 김포FC 선수들에게 뜨거운 다음 경기에도 이곳 폴포츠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시고 열띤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쉽지 않네요. 아, 안양 수비 엄청나고요. 예. 우리가
아까 브루노 찬스 때 그 골을 못 넣은 게
그러니까 이게 축구가 넣어야 될 때 못 넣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게 기세 싸움이고 흐름인데 축구는 어쨌든 기세 싸움이니까 넣어야 될 때 못 넣다 보니까 결국은 이 결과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선수를 너무 열심히 해줬고 잘해줬고 한데 딱 그 기세 싸움인 것 같아요. 예. 역시 지금 현재 1위 팀답게 또 열심히 잘하고 있고 저희 뭐 선수들 만만치 않게 잘했지만 어쩔 수 없네요. 인정해야죠. 일단 뭐 여기서 끝내야죠.
저희 안녕하세요.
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십니까?
헐, 저 2대0 예상했는데, 그죠? 맞아요, 저희 같이.
아, 2대0 예상했는데 아직 안양이 한 점을 못 넣었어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딱 걸렸네.
네.
아, 슬쩍 나가려고 그랬는데.
도망가.
아, 저희 다 봤어요.
네.
중간중간 나오더라고요.
예, 예.
네, 봤어요.
구독, 좋아요 하셨나요?
저도 봤어요.
당연하죠!
네, 확인 체크.
아, 저 진짜, 난 진짜 했는데.
떨고 있다! 떨고 있다!
저 아직 못 봐가지고.
편집 제가 했습니다.
아! 오늘 보려고.
아니 근데 비 내릴 때 너무 인상 찡그린 거 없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거 막 뒤돌고 이런 거 봤어요. 진짜 봤어요.
프로의식.
진짜.
프로의식. 말씀하다 났다가.
근데 오늘 너무 속상해요.
잘해야죠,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분들도 화이팅 되게 좋아하시네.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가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갈까? 그래. 축하드립니다. 자, 안녕 응원 갈게요. 와! 저 진짜 응원 갈 겁니다.
브루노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는 외친다. 브루노 vamos. 브루노 vamos.
근데 비 와서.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브루노 생일 축하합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 영어를 반만 알아. 에라이.
아니, Spanish.
뭔데? 갈비찜.
Cow, cow, cow. 소 맞잖아. 소갈비 아니에요? 소갈비?
와.
아, now?
오케이, 오케이.
소, cow, cow.
물티슈, 물티슈. 등갈비 메고.
이하장 여기 여기 여기. 아, 뭐 몰라 뭐라고 좀 말 좀.
자, 찍을게요. 자, 좀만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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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 저기 안양 팬한테 저 FC 서울이랑 할 때 저 간다 그랬어요. 응원 간다고.
아, 일부 올라가셨을 때?
네.
아, 예, 그거 엄청난 응원이 될 겁니다. 아마 바라고 있을 거예요. 벼르고 있을 겁니다. 예, 벼르고 있을 거고, 그날은 아마 퇴장 각오하고 홍염 터트리지 않을까. 예, 안양의 정신은 홍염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홍염이라고, 아, 장관입니다.
와.
저도 어릴 때 많이 터트려 봤는데요. 예, 홍염이라고 있습니다. 아주 기대해 보십시오. 안양 화이팅 하시고 김포가 더 화이팅!
어? 빨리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지.
눌렀어요, 저.
그래요, 유튜브 올릴 거야.
저 편집하지 마세요.
어?
저 편집하지 마세요.
너 편집하지 말라고?
네.
왜?
저도 편집하지 마세요.
너 소개 좀 해줘봐.
저는 운양초등학교 다니는 이름을 생략하겠습니다.
나 그래요. 안녕하세요. 네.
김포 승격 가자.